혹은 소개팅 하셨을 때 꼭꼭 나오는 질문입니다. 바로 뭐냐고요? 쉴 때 뭐해요? <laughs> 왜 물어볼까요? 같이 시간 보내고 싶어서. 이때 어떻게 하면 안 된다고요? What is your hobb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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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hat is your hobby? 아니라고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문장은 세 문장인데요. 첫 번째 예문입니다. 한국어로는 이런 뜻이에요. 직업이 뭐예요? 무슨 일 하고 살아요? 음, 요거요. 자, 두 번째는 지금은 뭐 하세요? 자, 이 두 문장이 한국어로도 좀 뉘앙스가 다르죠. 첫 번째는 정말 직업이 뭐냐고 물어본 문장이고요. 두 번째는 뭔가 사정이 있어. 꼭 직업을 묻는 게 아니라 일을 하고 있다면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일을 하고 있지 않다면 어떻게 시간을 보내시고 있는지, 이럴 때 물어볼 수 있는 표현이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썸 탈 때 많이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쉴 때 뭐 하세요? 즉, 공식적으로 일을 하고 있지 않을 때 어떻게 여가 시간을 보내고 있느냐 이런 뜻이죠. 그 우리는 취미가 어떻게 돼요? 우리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묻기도 해요. 그런데 그런데 영어로는 취미가 뭐예요? 요렇게 요렇게 What is your hobby? 뭐 이런 거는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자, 각설하고 오늘 패턴 들어갑니다. 직업이 어떻게 되세요? 자, What is your job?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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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렇게 안 쓴다는 거. 그죠? What do you do for a living? What do you do for a living? What do you do for a living? 중국어로는 你是做什么行业的？你是做什么行业的？ 두 번째는 行业를 工作로만 바꿔주시면 돼요. 你是做什么工作的？你是做什么工作的？ 두 번째 문장 가겠습니다. 제가 아까 한국어로 좀 길게 설명을 드렸잖아요. 직업을 묻는 게 아니라 지금 right now 어떤 변화를 겪은 당신이 일을 하고 있다면 어떤 일을, 혹은 쉬고 있다면 어떻게 시간을 보고, 보내고 있는지, 너 지금 그래서 뭐해? 요런 뉘앙스의 말입니다. 자, 영어로 What do you do now? What do you do now? What do you do now? 자, 중국어로 갑니다. 두 가지 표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你现在做什么？你现在做什么？你现在做什么？ 혹은 你忙什么？你忙什么？你忙什么？ 자, 세 번째 표현 가겠습니다. 제가 앞서서 설명드렸죠? 썸 탈 때 반드시 물어봐야 되는 질문, 혹은 소개팅 하셨을 때 꼭꼭 나오는 질문입니다. 바로 뭐냐고요? 쉴 때 뭐해요?
<laughs> 왜 물어볼까요? 같이 시간 보내고 싶어서, 취향이 맞는지 물어보고 싶어서, 그쵸? 이때 어떻게 하면 안 된다고요? What is your hobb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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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hat is your hobby? 아니라고요. What do you do in your spare time? 좀 천천히. What do you do in your spare time? What do you do in your spare time? 중국어로 你业余时间做什么？你业余时间做什么？ 조금 빠르게 你业余时间做什么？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세 문장 같이 한번 해봤습니다. 중국어로 영어로 두 마리 토끼 한꺼번에 잡기. 첫 번째 뭐였죠? 직업이 어떻게 돼요? 자, what is your job 아니고 what do you do for a living? What do you do for a living? 자, 중국어로는 어떻게 했죠? 你是做什么工作的? 혹은 你是做什么行业的? 자, 두 번째입니다. 자, 어떤 어떤 사정을 겪었어요. 이분이 지금 일을 하고 있다면 지금 당장 right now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 혹은 이분 일하지 않고 쉬고 계시다면 뭐 어떻게 시간을 보내고 계시는지, 지금 그래서 너 뭐해? 라고 하는 문장. 영어로 어떻게 썼죠? What do you do now? What do you do now? 중국어로는 제가 두 가지 표현 알려드렸죠? 你忙什么?你忙什么? 두 번째는 现在를 쓰시면 돼요. 지금이란 뜻이잖아요. 영어로 하면 now. 자, 그러면 你现在做什么?你现在做什么? 마지막 문장이었죠. 썸 탈 때, 소개팅 할 때 꼭 나오는 질문 뭐였죠? 쉴 때 뭐 하세요? 일 안 할 때 뭐 하세요? 요 표현, 요 표현. 영어로 하면 어떻게 됐었죠? What do you do in your spare time? What do you do in your spare time? What do you do in your spare time? 중국어로는 你业余时间做什么？你业余时间做什么？你业余时间做什么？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도 두 마리 토끼 한꺼번에 잡기, 영어도 잡고 중국어도 잡고, 아, 바쁘다. 하지만 할 수 있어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